과거 사진 보면은 좀 눈이 저렇게까지 생겼었나? 막 약간 지금 이미 제 눈에 익숙해져가지고. 안녕하세요. 오늘 뷰에서 촬영을 하러 온 지원이라고 합니다. 제가 원래는 쌍꺼풀이 있었어요. 나이를 드니까 <laughs> 얇아지는 거예요. 코는 원래부터 되게 좀 낮았어요. 그래서 눈, 코, 입이 다 쪼만해가지고 코도 좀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죠.
우리 이제 수술 잘 받고 오는 걸로 이제 곧 들어가 봐야 돼서.
안녕. 안녕하세요. 눈, 코 1주차 된 지원입니다. 병원에 가서 코에 있는 부목이랑 코 바깥쪽에 있는 실밥 그리고 눈에 있는 실밥을 제거를 하고 왔어요. 지금은 멍만 조금 남아있고 붓기도 코끝이랑 여기 미간 요쪽에는 조금 아직 많이 남아있긴 한데 다 빠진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. 눈, 코 한 지 2주차 된 지원입니다. 병원에 가서 코 안에 있는 실밥이랑 귀에 있는 실밥도 다 제거를 하고 왔고요. 전체적인 붓기는 거의 다 빠졌다고 하더라고요. 턱 아래 심했던 멍도 거의 다 빠졌고요. 현재는 통증은 약간 콧대 여기 절골한 부분이 약간 멍든 것처럼 아프긴 한데 그렇게 생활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. 코 끝이랑 여기 인중 이 부분이 조금 땡기는 느낌이 있는데 원장님께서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해주셔서 다행인 것 같아요. 눈코 수술한 지 한 달 차 된 지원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눈, 코 큰 붓기들은 다 빠진 상태이고요. 잔붓기만 좀 남아있어서 여기서 좀 더 자연스러워질 것 같습니다. 멍이랑 통증은 이제 아예 없고 코끝이 약간 당기는 느낌이 있는데 이것도 많이 좋아지고 있어서 일상생활 하는 데는 큰 불편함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. 2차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뷰에서 눈, 코 성형한 지 3개월 차 된 지원입니다. 뷰하.
주변 반응이 좀 어때요, 요즘?
친구들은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. 딱 봤을 때 수술 얘기가 먼저 안 나와요. 티 진짜 안 나고 자연스럽게 됐다고 해요. 근데 제 과거 사진 안 보여주면 코는 진짜 잘 모르더라고요. 엄마는 제가 한 거 보고 자기도 하고 싶다고. <laughs> 제가 별로 그렇게 안 아팠거든요. 수술하고 나서도.
아,
그러니까 할만한 것 같다고 엄마도 막 하고 싶다고 하고 동생도 좀 설득해서 하게 시키라고 막 그랬었어요.
그럼 우리 눈부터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볼 건데 그때 어떻게 수술을 진행했었죠?
눈은 부분 절개로 쌍꺼풀 하고 그리고 눈매 교정까지 했어요.
왜 근데 수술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?
쌍꺼풀이 원래 있었는데 자꾸 막 얇아져가지고 거의 속쌍? 묵상처럼 보이는 거예요. 좀 라인도 두껍게 하고 싶었죠.
본인이 생각하던 라인이 나온 것 같아요? 어때요?
좀 티가 났으면 좋겠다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막 앞트임도 하고 싶고 뒤트임도 하고 싶고 막 다 하고 싶었는데, 네, 근데 원장님이 그거 해도 그렇게 효과가 많지 않다고 했던 것 같아요.
할 수 있는 거 다.
좀 졸려 보여가지고 눈매 교정이랑 그리고 쌍꺼풀만 하면 된다고 하셔서 그냥 이쁘게 해달라고 <laughs> 했어요.
지원님이 짝눈도 얘기를 했었잖아요.
맞아요.
지금 제가 보기엔 엄청 많이 교정된 것 같거든요.
네, 원래도 쌍꺼풀이 한쪽은 두 겹이었고 한쪽은 한 겹이어가지고 좀 짝짝이었어요. 그래서 그때 수술해주실 때도 그거 맞춰서 해주신다고 했었거든요. 네, 그래서 지금은 교정이 된 것 같아요.
부분 절개 쌍꺼풀 수술을 했잖아요.
네네.
회복 기간은 좀 어땠어요?
근데 붓기는 눈이 진짜 좀 빨리 빠졌어요. 이제 더 이상 라인이 안 얇아졌으면 좋겠다 했거든요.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계속 더 얇아지더라고요. 근데 이제 빠져도 이게 라인이 계속 얇아지는 게 아니라 좀 자리를 잡아가는 것처럼 빠지더라고요.
자연스러운 게 최고예요.
네, 말 안 하면 모르더라고요. 그냥 살 빠졌다고.
예, 그치.
네, 제가 원하는 방향이었어요.
지원님이 생각하시기에 눈매 교정의 장점이 있을까요?
이렇게 눈을 좀 힘을 주고 이렇게 뜨면은 두 겹이 생겼었거든요.
계속 힘주고 뜨니까.
네네. 그래서 눈이 더 졸려 보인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거 교정하려면 눈매 교정해야 된다고 하셔서. 네.
코는 그때 어떻게 수술이 진행됐었죠?
휜 코랑 매부리코 교정을 했고, 그리고 코끝은 귀연골이랑 비중격으로 해서 실리콘 없이 무보형물로 했어요. 근데 저는 되게 넣고 싶었는데 제 코가 안 된다고 하셨어요. 너무 여기가 피부가 타이트해서 실리콘 없이 한다고 하셨어요.
옆에 한번 볼 수 있어요?
이렇게?
여기서 만약에 그냥 실리콘 넣어서 높였으면은 조금 부자연스러웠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?
네, 왜냐면 제가 지금도 여기 조금 타이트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더 올렸으면 입이 안 다물어졌을 것 같아요.
더.
그리고 약간 염증 이런 부작용도 걱정됐을 것 같아요. 실리콘 안 넣어가지고 그거 걱정할 필요 없다 하셨거든요.
맞아요. 코가 어떤 게 고민이어서 좀 수술을 결심하게 된 거였죠?
코가 너무 동글동글하고 옆모습 보면 끝에가 이렇게 툭 떨어져 있었어요. 그 매부리 때문에 더 그게 부각돼서 보였을 것 같은데 그 앞에서 보면은 콧구멍만 <laughs> 보이는 것 같은 느낌?
지금은 좀 어때요?
지금은 코가 솔직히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. <laughs> 사진 찍을 때도 너무 이렇게 만족스럽거든요. 맨날 옆모습만 찍어요. <laughs> 똑같은 사진 한 2000장 있어요.
짠. 귀연골 채취한 부분이 아팠다고.
네, 여기가 제일 아팠어요.
진짜?
<laughs> 네네. 그게 제일 오래 갔어요. 그 귀가 한 달 넘게 갔던 것 같아요. 계속 아픈 게 아니라 누울 때, 네, 건들면은 되게 아팠어요.
건들면 이러면?
근데 지금은 건드려도 좀 별로 안 아픈데, 네, 지금은 괜찮은데 그때 너무 아팠어요.
지금은 멀쩡해서. 지원님이 느끼기에 코 성형을 하길 제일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이 언제예요?
근데 예전엔 좀 되게 어디로 이렇게 뭘 얼굴을 어디로 보여줘야 될지 좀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는 아 그냥 찍어라. <laughs> 코 있으니까 결과물을 봐도 마음에 안 들고 스트레스 받지 않을 것 같아요.
지원님의 전 이미지랑 지금 이미지 비교했을 때 좀 어때요?
전에는 얼굴이 촌스러워 보였어요. 제 기준에서. 너무 이렇게 눈도 이렇게 쫙 찢어진 것 같고, 근데 지금은 어플로 찍은 얼굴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서.
일상에서 좀 달라진 게 뭐가 있을까요?
운동할 때도 마스크를 이렇게 쓰잖아요. 근데 마스크가 이렇게 가끔 이렇게 내려와요. 그럼 코에 자꾸 닿는 거예요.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.
어머머.
코끝이 처질까 봐. 그래서 자꾸 마스크 막 이렇게 계속 올리고, 세수할 때도 뭔가 이렇게 만지기가 조금 조심스러워요.
그때 약간 이목구비가 전체적으로 좀 작고 귀엽고 약간 이런 이미지였다면은 지금은 좀 그런 게 많이 개선된 것 같아요.
네. 그땐 되게 넙대대해 보였거든요. 얼굴 자체가. 눈도 이렇게 또렷해지고 인상이 좀 이렇게 또렷해진 것 같아요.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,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에서 전지를 검색해주세요.
안녕.
제 1탄 영상을 보실 분은 여기, 다른 영상을 보실 분은 여기를 눌러주세요.